안녕하세요. 하나로 컨설팅 노무법인 실전 인사노무 특강 제 첫 번째 시간 노동법 체계의 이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하나로 컨설팅 노무법인에서 공인 노무사로 활동하고 있는 김혜미 노무사라고 하고요. 각 기관에서 인사노무 관련한 강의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강의를 들으시다가 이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시는데요. 우선 저희 이제 법인 연락처예요. 031-704-1223번으로 문의사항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을 주시고요. 또 유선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에 상담 게시판이 있으니까 그걸 많이 활용을 해주시고요. 아니면 제 이메일 주소거든요. 이쪽으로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연락은 이제 유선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 외에 다른 노무사님들도 계시니까 유선이 가장 빠르게 답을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전화로 부탁드릴게요. 인사노무 관련한 이제 담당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그 내용들이 이제 병가를 신청한 직원이 있는데 도대체 병가는 며칠을 줘야 되지? 그때 급여를 줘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사규에도 없고 근로기준법에도 없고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를 가장 난감해 하시는 부분들이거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 실전 인사노무 특강이 많이 이런 내용들을 준비했으니까요. 많이 이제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실전 인사노무 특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특징에 대해서. 저희 강의는 모두 지금 현장에서 활동하시고 있는 노무사분들이 직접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채용에서부터 퇴직까지 전 범위를 망라해서 강의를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강의 내용 부분 부분 사례 중심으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법, 이론, 그리고 현실적으로 실무에서 적용하실 수 있는 그런 기준들을 마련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유선 전화를 주셔도 좋고요. 메일 주셔도 좋고 이렇게 피드백을 해드릴 테니까 많은 강의 청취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본격적으로 공부해 볼 내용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최근 노동법 이슈는 어떤 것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지 한번 간단하게 짚어보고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노동법의 체계적 지위, 노동법은 어떻게 발생을 했고 어떤 재정 이제 목적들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뭐 재정 목적과 구조에 대해서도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근로자란, 우리가 근로자, 노동자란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법에서 말하는 근로자란 어떤 뜻을 내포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최근 노동 이슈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짚어볼 텐데요. 한 5가지 정도로 요약을 해봤어요.
최근에 노동 분쟁이 가장 많이 좀 증가되고 있는 추세가 있고요. 그리고 그래서 그런지 근로감독도 함께 강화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기간제, 단시간 근로자, 파견 근로자분들에 대한 비정규직 보호, 정부에서 좀 정책을 강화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통상임금 부분에 대해서 임금 분쟁이 좀 늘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휴일 근로를 연장 근로에 포함시키자라는 어떤 법정 근로시간을 준수해라라는 근로시간에 대한 이슈가 있습니다. 이런 자세한 내용들은 이제 관련 자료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동 분쟁이 이제 증가하고 있는데요. 2004년까지만 해도 한 21만 건, 그죠? 21만 건 정도가 됐었는데 2009년에 한 49%로 32만 건으로 증가가 됐고요. 또 2013년, 14년에 이제 자료가 한번 나올 텐데 더 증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노동위원회에 이제 부당 해고를 우리가 근로자분들이 신청할 수 있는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2004년에 7천 건 정도에서 2009년에 11만 건 정도로 56%가 증가한 것을 살펴볼 수가 있고요. 그에 따라서 근로감독도 좀 강화되고 있는데요. 많은 이슈가 됐었죠. 그죠? 올해 한 해 이제 불법 파견 그 사업장에 대해서 근로감독 강화하고 있고, 뭐 그 건설 현장에 대해서는 뭐 신고 전담을 받는 이제 근로감독관을 운영하겠다. 그죠? 그리고 최근 뭐 청소년분들이 근로기준법에서 많이 이제 적용을 잘 못 받는 부분에 있어서 집중 감독하겠다. 그리고 여성을 고용하고 있는 사업장에 대해서 특별히 지도 감독을 하겠다라는 이슈들을 가지고 근로감독이 최근에 많이 강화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이거 좀 많이 이제 보셨을 텐데요. 단시간 근로자, 우리가 흔히 이제 알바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알바생들의 이제 체불 진정이 증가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알바 오적이라는 표현을 하면서 몇 군데, 뭐 제가 이제 그 실제 업체 이름을 거론하기 좀 그렇지만, 몇 군데 이제 업체들이 알바 분들의 뭐 이제 임금이나 최저임금 이런 것들에 대해 미달돼서 지급하는 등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많이 이슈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알바 오적을 뭐 물리치자, 잡으러 간다라는 표현을 하면서 최근 이 단시간 근로자에 대한 보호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마트 관련해서 불법 파견으로 많이 이슈가 됐었던 거죠. 그래서 그 영향으로 유통업체에 대해서 이제 직접 고용을 해라라고 고용노동부가 이제 명령을 내린 거죠. 그래서 유통업 부분에 있어서 이랜드 리테일 같은 경우에는 직접 고용을 해라라고 명령을 받아서 한 507명 전원을 직접 고용을 했고요. 이런 여러 뭐 유통업체들 다 지도 감독을 점차 더욱 강화해 가겠다라고 노동부가 지금 의지를 밝히고 있죠. 그리고 임금 관련한 소송이 지금 증가하고 있는데요. 뭐 굴지의 대기업들이죠. 뭐 통상임금부터 평균임금까지 체불 금액을 산정을 해서 지금 수백억 대의 소송이 진행 중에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이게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시행이 될지는 이제 지켜봐야 할 텐데요. 연장 근로 시간 안에 휴일 근로를 포함해서 주 52시간으로 법정 근로 시간을 만들자라는 이제 국회 논의도 있고 뭐 이제 통과가 된 시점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내년에 또 이제 법정 이런 근로 시간 준수하는 부분에 있어서 많은 이제 인사 관련된 어떤 변화, 제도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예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저희 앞에 그 이슈들에 대해서는 저희 핫 이슈 특강에서 또 자세한 내용을 마련해 놓고 있으니까요. 그쪽에서 좀 자세하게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네, 그 강의를 들으시면 되겠고요. 오늘 본격적으로 노동법 체계의 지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노동법은 약간 예외법으로 우리가 보고 있는데요. 이제 공법과 사법의 예외법으로 노동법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공법이라는 거는 뭐 아시겠지만 국가기관 간 아니면 뭐 국가랑 개인 간의 관계를 규율하는 그런 법률을 얘기를 하고요. 뭐 헌법이나 형법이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사법이라고 얘기하는 민법이나 상법 같은 경우에는 개인 간의 법률 관계를 규율하는 법입니다. 네, 노동법은 좀 특이한 법이죠. 그래서 이러한 사적 자치에 대한 예외법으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그런 예외법으로서 어떤 계약 자유 원칙에 대한 제한을 두고 있는데요. 대상, 내용, 방식, 체결 부분에 있어서 개인과 개인 간의 그 계약 관계도 규율하는, 국가에서 규율을 하는 거죠. 그런 부분의 예외법으로 노동법이 지금 마련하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계약 자유 원칙에 대한 제한은 이런 것들이에요. 뭐 15세 미만 근로자, 뭐 18세 미만 근로자는 뭐 근로기준법상 뭐 본인 친권자의 동의가 있어야 된다든지, 아니면 근로계약을 체결을 할 때 뭐 최저임금 얼마 이상을 지급해야 된다든지, 근로시간은 한 주에 몇 시간 이상을 넘지 못하도록 한다든지, 그리고 근로계약을 체결을 할 때는 임금이나 뭐 구성 항목, 계산 방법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꼭 서면으로 명시를 해야 된다든지, 파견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2년 초과 근무하게 되면 직접 고용을 해라. 기간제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무기계약으로 간주를 하겠다라는 등의 어떤 체결 여부에 대해서도 노동법이 규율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그러면 노동법은 왜 만들어졌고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관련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노동법 제정의 목적을 한번 볼게요. 노동법은 이제 개별적 근로관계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리고 노동조합을 보호하기 위해서 크게 두 가지로 알아볼 수 있는데요. 개별적 근로관계라는 거는 이런 거죠. 그죠? 근로자분들이 받는 임금, 아니면 뭐 부당 해고, 그리고 근로시간에 대한 제재, 아니면 산재 이런 걸 당했을 때, 그죠? 그런 것들에 대한 보호를 하기 위한 법의 개별적 근로관계를 보호하겠다라는 취지가 있고요. 그리고 노동조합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이런 조합이 할 수 있는 활동들에 대한 보호, 그리고 단체 교섭이나 협약을 체결할 수 있는 권리, 그리고 쟁의행위를 할 수 있을 때 이제 적합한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할 수 있는 쟁의 행위를 보호하기 위해서 노동법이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만들어진 법이 우리가 노동법 이제 분류를 해볼 때 크게 개별적 근로관계법이랑 집단적 노사관계법 이렇게 우리가 구분을 할 수가 있고요. 개별적 근로관계법은 많이 아시는 거죠? 근로기준법, 그리고 뭐 산안법, 비정규직, 기간제, 뭐 파견, 단시간 근로자 이런 비정규직 보호법, 그리고 산재 고용보험법 이런 것들을 개별적 근로관계법 하에 두고 있고요. 집단적 노사관계법, 우리 노동조합을 보호하는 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노동조합법, 뭐 노동위원회법, 교원노조법들이 집단적 노사관계법 안에 포함이 될 수 있고요. 이런 전 범위의 그런 관련된 법들을 우리가 이제 노동법이라고 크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우리가 이제 강의를 들어가려고 할 때 우리가 이제 채용에서 퇴직까지라는 이제 전 범위의 어떤 내용들을 보는 거는 우리가 이제 근로자를 이제 보호하기 위함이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법에서 얘기하는 근로자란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근로자의 법률상 개념은 헌법에서 시작이 됐고요. 헌법에서 이제 근로기준법과 이제 우리가 흔히 노조법이라고 얘기하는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으로 두 가지를 분류를 해서 근로자, 노동자를 보호하고 있는데요. 근로기준법에서 얘기하고 있는 근로자랑 노조법에서 얘기하고 있는 근로자는 다른 개념입니다.
근로기준법에서 얘기하는 근로자는 직업의 종류에 관계없이 임금을 목적으로 사업이나 사업장의 근로를 제공하는 자를 얘기하고요. 노조법에서 얘기하는 근로자란 직업의 종류를 불문하고 임금, 급료, 기타 이에 준하는 수입에 의해서 생활하는 자라고 명시를 하고 있는데요. 근로기준법은 사업이나 사업장에서 근로를 제공을 하고 있어야 근로자라고 얘기를 하고요. 노조법은 직접적인 근로를 제공하지 않고 사업장에서 내가 노동력을 제공하지 않아도 보호하는 노동자를 다 합쳐서 부르는 말이기 때문에 근로기준법에서 얘기하고 있는 근로자랑 노동법에서 얘기하고 있는 근로자는 다른 개념이라고 인지를 하고 계셔야 합니다. 그래서 판례도 이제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를 판단하고 있는 기준에 대해서 몇 가지 이제 징표들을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사용 종속관계가 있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사업이나 사업장에서 근로를 제공하는 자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중요한 요소로 이제 실질적 징표라고 6가지를 들고 있는데요. 업무 내용이 사용자에 의해서 정해졌는지, 그러니까 뭐 사용자가 너 이러이러한 업무 해, 너 이 직무를 해 라고 정해주는 거죠. 그렇게 정해지는지 아니면 구체적 개별적 지휘 감독을 받는지, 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뭐 업무를 진행을 하고 뭐 이제 결재는 언제 받고 이런 거죠. 구체적으로 개별적으로 지휘를 받는지, 그리고 근무 시간 뭐 9시부터 6시까지 근무 장소 어디 어디 우리 뭐 본사 이렇게 지정하고 근로를 하는 건지, 그리고 근로 제공 관계에 있어서 계속성, 그러니까 다른 사업장에 가서 근무를 하지 않고 우리 회사에서밖에 일을 할 수 없는 그런 계속성, 전속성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비품이나 원자재 같은 것들이 사용자에 의해서 종속이 되고 있는지, 사용자가 소유가 있는 것인지, 그리고 근로자가 스스로 제3자, 예컨대 프리랜서 누구를 고용을 해서 내 업무를 맡기겠다라는 등의 고용해서 업무를 대행케 하는 그런 업무 대체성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판단을 하는 어떤 기준을 삼고 요것들을 실질적 징표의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를 판단하는 기준으로 삼겠다라고 하고 있으면서, 나머지 요소는 형식적 징표로 보고 이런 사용 종속관계를 판단할 때 부수적 요소로 보겠다라는 것들이 있는데요. 기본급이나 고정급이 있는지, 그죠? 근로소득세를 원천 징수하고 있는지, 사회보장제도, 우리가 흔히 말하는 4대 보험 있죠. 그런 것들을 납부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은 우리 회사가 사용자가 좀 일방적으로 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들로서는 근로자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기준으로 직접적으로 삼지는 않겠다라는 판례 어떤 표현이고요. 그리고 실질적 징표랑 형식적 징표를 다 종합적으로 고려해 봐도 뭐 이제 판단하기가 좀 어렵다 랄 경우에는 어떤 양 당사자의 경제적, 사회적 조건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살펴보고 노동법, 노동관계법에서 보호할 필요성이 있는지 여부를 판단해서 근로자인지 아닌지를 결정해 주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번 뭐 실질적으로 이런 사례가 있었어요. 그래서 한번 이제 살펴보려고 자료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제 학원 강사분이었죠. 그래서 학원 강사의 이제 강사료 수입이 이제 강사료의 한 2분의 1을 이제 총 강사분들하고 이제 배분을 했고요. 그리고 강사별 시수, 그러니까 시간 금액에 따라서 또 따로 배분을 받았죠. 그리고 이 강사는 사업자 등록을 했고요. 사업소득세를 뗐어요. 이제 근로소득세가 아니고. 그리고 교재를 만들 때 이제 워드 작업이나 이제 논술 첨삭 같은 거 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할 때 아르바이트생을 이제 직접 강사가 이제 채용을 한 거죠. 그리고 수업 시간은 이제 학원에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해라라고 학원에서 이제 조정을 해줬고요. 출근 시간이나 아니면 복장 같은 부분에 있어서도 통제를 받았고요. 그리고 교수 회의 또 참석을 하고 학생 지도까지, 강사가 강사하는 거 외에 학생 지도까지 했다는 거고요. 그리고 학원 행사에도 꼭 참석을 해야 되는 이러한 이제 구체적인 어떤 상황이 있었는데요. 이런 학원 강사는 근로자일까 아닐까를 이제 법원에서 이제 판단을 해본 사례가 있는데요. 법원은 이제 이렇게 봤어요. 이 사건에 한해서 학생 수와 무관하게 수업 시간에 따라 보수가 이미 정해져 있었고요. 이 강사별 수업 시간도 학원에서 다 조정을 해줬고, 그리고 강사가 교수 회의 시간에도 참석을 해서 학생들을 지도해야 됐고, 그리고 출근 시간, 복장도 이미 통제를 다 받고 있는 상태였고, 학원 행사에도 참석을 해야 됐기 때문에 이거는 보수 지급을 좀 강사료에 이제 배분을 했더라 하더라도 근로 제공 형태에 있어서 별다른 차이가 없기 때문에 우리 법원 판례에서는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로 인정을 하겠다라는 이제 판시된 바가 있습니다. 근로자성을 인정받았다는 거는 아까 보셨던 노동법상 근로자가 보호받을 수 있는 임금, 시간, 재해 이런 부분 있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다 이제 규율받고 이제 보호받을 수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학원 강사도 이러한 경우에 한해서 근로기준법상 근로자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우리가 알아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노조법상 근로자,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랑 노조법상 근로자랑 다른 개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뭐 기사에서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청년 유니온이라고 우리가 이제 만 15세부터 39세까지 비정규직, 정규직, 구직자, 실업자 할 것 없이 어떤 청년 노동자라고 일컫는 사람들이 모두 가입할 수 있는 어떤 노동조합의 한 단체인데요. 아까 보셨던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는 사업이나 사업장에서 근로를 제공해야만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로 인정을 받았잖아요. 근데 노조법상 근로자인 경우에는 구직자, 일시적 실업자 이런 분들도 다 보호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전국 단위의 어떤 노조로 인정을 받고 노동조합이나 교섭이나 이런 쟁의행위 활동을 전부 할 수 있는 노조법상 이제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근로자라는 것을 이제 차이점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그래서 판례도 뭐 일시적인 실업 상태에 있는 구직 중인 자, 그죠? 구직 중인 어떤 여성 노동자를 포함하고 있는 어떤 노조에 대해서 이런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는 아니지만, 그죠? 실질적으로 사업장에서 노동력을 제공하고 있는 근로자는 아니지만 구직 중인 자도 역시 노조법상 근로자에 해당되기 때문에 노조법상 근로자로 인정을 하고 노동조합, 뭐 교섭, 쟁의행위 등을 할 때 보호를 해줘야 된다. 노조법상 노동자로 보호하겠다라는 취지의 판시가 된 바 있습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시간 노동법 관련한 어떤 체계적 지위, 근로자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 제2강 채용과 법률 관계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